칠백팔십팔 번 역병은 에이즈보다 더 만연할 것이다. 이천십삼 년 오월 칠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지난 이틀간 얼마나 정신이 산란해 왔으며 내 스스로가 내 시야에서 벗어나도록 허용해 왔는지, 이렇게 딴 데로 돌린 것이 어떤 일을 만들어냈는지 너는 모르느냐. 내가 단 하루 성체조배를 빠뜨림으로써 너는 내가 지시했던 대로 내 자신을 보호하지 못한 채 내 이름으로 납치되었고 학대당했다. 내 지시는 내 어머니께서 이 작업 안에서 너에게 필요한 보호로 너를 덮으실 수 있기 위하여 내가 계속해서 매일 내 앞에 나오는 것이며 지극히 거룩한 묵주의 기도를 암송하는 것이다. 내게 가까이 있는 그토록 많은 이는 그들이 내 사명을 수행할 때 아무리 고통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중단시키지 못할 것임을 그들이 믿도록 이끄는 자신감을 얻는다. 하지만 이는 너희가 너희를 안내해 주도록 내게 부탁할 때만 다만 가능하게 만들어진다. 내 딸아, 내 아버지께서 내 아버지를 모욕하는 그리고 불쌍한 무죄한 사람들에게 사악함과 불공평이 가해지도록 허용하는 그러한 국가들에 대한 징벌을 지구 위로 던지실 때 그 역병이 시작되는 것이 곧 보일 것이다. 이 역병은 얼굴 위로 눈에 보일 것이며 상처들은 대환란이 끝날 때까지 치유되지 않을 것이다. 그 역병은 에이즈보다 더 만연할 것이며 다가오는 징벌에 대한 첫 표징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이는 그리고 나서 지구의 삼분의 일 지역에 기근이 뒤를 이을 것이며 적그리스도의 통치 동안에 목격될 것이다. 적그리스도의 통치가 거미줄처럼 확산됨에 따라 기근 역시 징벌의 연속물에 의해 필적할 것이며 내 아버지의 손길에 의해서 세상 구석구석 위로 쏟아질 것이다. 신성한 개입이 적그리스도의 권력을 통하여 짐승에 의해 영혼들이 낚아채지는 것을 중지하도록 도울 것이다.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몸부림치는 징벌을 겪을 것이며 그것은 역병을 통해 그들의 얼굴 위에 보일 것이다. 그들은 이 혹독한 징벌을 도망가지 못할 것이며 지상에 내 교회를 놓고 사악한 속임수를 수행하는 자들도 도망가지 못할 것이다. 내 정의의 손길을 의심하는 자들이 하느님께 그들의 등을 돌려야 한다면 노아의 날에 했던 대로 인간들이 고통받을 것을 그들이 결국 이해할 것을 위하여 이 경고는 주어지고 있다. 전쟁과 낙태의 죄를 통하여 내 아버지께 맞서는 마지막 모욕은 아버지의 최대의 징벌을 인류 위에 끌어내릴 것이다. 그토록 잔인하게 그리고 양심의 가책 없이 빼앗긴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의 생명은 육체의 죽음과 영혼의 죽음에 의해서 징벌당할 것이다. 너희의 예수.